안녕하세요. 영양사 국시 문제 최근 5년간 급식 경영 부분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목차는 이와 같은 목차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영양사 합격률 추이입니다. 2018년부터 2023년 47회까지 약 평균 한 70% 정도, 60에서 70% 정도의 합격률을 보이고 있다. 시험 과목, 시험 시간표는 익히 잘 아시는 바와 같습니다. 과목수, 문제수 220문제. 지금 설명드리고자 하는 부분이 2교시의 이 급식, 위생 및 관계법규, 각각 파트별로 나누었습니다. 관계법규 그리고 급식, 위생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과목별 출제 문항 비율은 보시는 바와 같이 전체 100% 속의 급식 관리 영역이 약 17%, 식품위생 영역이 6%, 관계법규가 약 4% 정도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급식 관리 영역, 급식 경영 부분 쪽입니다. 개요 부분과 식단 관리, 구매 관리, 생산 및 작업 관리, 위생 안전관리, 시설 설비 관리, 원가 및 정보 관리, 인적 자원 관리, 마케팅 관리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대개 보시면은 이와 같이 많이 출제되는 영역도 있고 그렇지 못한 부분도 있다 생각을 하시고, 자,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 이와 같이 자, 인적 자원관리 영역 5, 6, 7 문항, 그 다음에 생산 작업관리 영역, 그 다음 구매관리, 그 다음에 식단관리, 개요 영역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냥 각 영역별, 연도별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세부적으로 들어가서는 차이가 나타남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급식관리 개요 부분에 급식 유형 및 체계에 대한 문항들이 한두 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급식 계획 조직에 관한 부분이 많게는 이와 같이 네 문항, 적게는 한 문항 이렇게 출제가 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경영 기능 중에 목표와 결과를 비교하고 그 차이 원인을 밝혀 조치를 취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냐? 통제라고 부릅니다. 자, 경영이란 무엇인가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경영이란 것은 어떤 조직에 그 조직이 왜 만들어졌느냐, 조직 설립의 목표가 있을 겁니다. 목적이 있을 겁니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인적, 물적 자원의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 사용을 계획하고 조직화하고 지휘, 조정, 통제하는 일련의 과정을 경영이라고 합니다. 자, 출처는 급식경영개론 이성호 저의 석학당 출판입니다. 그러면은 경영이 무엇인지를 경영의 관리 기능으로 방금 얘기한 계획이 무엇이냐? 자, 조직화, 지휘, 조정, 통제. 이걸 살펴보고 넘어갑시다. 자주 출제된 문항입니다. 보시다시피 자, 계획은 조직의 목표, 방침, 절차, 방법을 결정하는 것을 계획이라 합니다. 그 계획을 세우고 나서 최종적으로 이제 조직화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조직을 만들고 이제 인적, 물적 자원을 이제 투입을 해줘야 됩니다. 투입해주기 위한, 그러니까 수립된 계획의 목표 달성을 위해 가지고 구성원들에게 담당 직무를 배분하는, 자, 이걸 우리가 조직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 지휘. 지휘는 결국에는 그 직무를 담당할 누구가 담당합니까? 사람이 담당하죠. 그래서 각 관리자가 조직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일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그 구성원들을 이끄는 리더십을 발휘해서 자, 의사소통, 동기부여로 최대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이끄는 과정을 리딩, 지휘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휘. 그리고 조정은 coordinating 해서 구성원들 상호 간에 어떤 갈등이 있다면은 자, 이걸 잘 조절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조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통제는 방금 1번 문제에서와 같이 계획과 성과를 비교해서 계획에 일치되도록 통제를 가하는 것을 Controlling, 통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계획, 조직화, 지휘, 조정, 통제에 대한 내용은 자기 것으로 만들어주세요. 다음. <clears throat> 다음 해당하는 집단 의사결정. 그러니까 한 사람이 아니고 어떤 그룹을 집단이 어떻게 의사결정을 하는지 의사결정 방법이 많습니다. 그들 중에 자, 이와 같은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 다시 말해서 10명 이내 구성원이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제안을 하고, 다시 말해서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아이디어를 얻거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 그 다음 어떤 의견을 낸 그 사람들의 그 아이디어에 플러스 알파 자기 아이디어를 또 냅니다. 그러니까 많은 아이디어 중에 값진 아이디어가 존재할 것이다. 자, 이런 가정하에서 많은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낸 사람을 비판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로서 선택하고자 하는 어떤 좋은 아이디어를 찾아내자. 다시 말해서 브레인스토밍을 설명한 것입니다. 브레인스토밍. 여러 사람 10여 명 이내 구성원이 자유롭게 남의 아이디어를 비판하지 말고 머리를 폭풍을, 두뇌를 폭풍을 일으키는 것과 같이 아이디어를 많이 내자. 그러면 그 많은 아이디어 중에 좋은 것이 있을 것이다. 자, 이런 하나의 집단 의사결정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 다시 한번 정의한다면 브레인스토밍은 자유롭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비판 평가를 배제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낸 아이디어에 자기가 플러스 알파를 시켜서 또한 아이디어를 내고, 자, 이렇게 해서 문제 해결을 하는 집단 의사결정 방법입니다. 그 다음 델파이 기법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델포이 신전에서 이제 어떤 전문가, 다시 말해서 다수의 전문가들에게 의견을 수집을 합니다. 익명으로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통계적으로 처리하고 나니까 어떤 최종 아이디어 도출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또 반복적으로 묻습니다. 이와 같은 반복적으로 피드백하면서 최종적으로 어떤 한 방법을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누구에게?
전문가의 의견으로서. 그래서 미래를 예측하거나 정책을 수립하는 데 유용합니다. 다음 명목 집단 기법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Nominal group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집단을 작은 단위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각 단위에서 의견을 제시하고 집단 토론을 거친 다음 표결을 통해서 의사 결정을 하는 합의 도출해내는 방법입니다. 자, 다음 3번 문제. 자, 급식 경영자가 전략계획 수립 단계에서 조직 내외부 환경을 분석하고, 그러니까 내부의 강점과 약점, 외부의 기회와 위험 요인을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기회 요인, 위협 요인 분석해서 장점으로서 기회 요인은 살리고 위협 요인은 축소하고, 이와 같은 방법으로서 어떤 계획 수립을 하자. 자, 이것이 어떠한 방법이냐? SWOT 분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SWOT 분석. SWOT라고. 자, S는 strength, 강점을 얘기를 하고, W, weakness, 약점. 자, 이거는 내부 요인입니다. 내부의 강점과 약점. 그 다음 외부 요인으로서 기회, opportunity와 위협, threat 요인을 분석해서 조직의 현재 상황, 미래 상황을 평가하고 계획을 수립하는 방법입니다. 다음, 자, 기존 조직을 유지하면서 다른 프로젝트 구성원이 되어, 그러니까 두 사람의 상사로부터 지휘를 받게 되는 조직이 있습니다. 매트릭스 조직입니다. 이와 같이 기존 조직의 각 조직에 몸을 담고 있으면서 프로젝트를 수행해야 된다면은, 프로젝트 A, B, C라면은 거기에 필요한 또 구성원으로 활동을 한다. 그러면 기존 조직과 프로젝트 조직에서 양쪽에서 바로 지휘가 내려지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자, 이와 같은 조직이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단점, 어떤 프로젝트를 해결해야 될 경우에 주로 이런 조직을 구성을 합니다. 이 조직을 이름해서 매트릭스 조직이라고 이름을 부릅니다. 매트릭스 조직. 매트릭스 조직.
자, 다음. 여러 종류 음식을 배식대에 진열해 두고 고객이 배식 라인을 따라서 음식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선택한 음식만 가격을 지불하면 됩니다. 이와 같은 형태의 서비스는 카페테리아 서비스라고 그럽니다. 카페테리아. 다음, 급식 생산성이 가장 낮은 급식 유형은 생산성이 낮다. 다시 말해서 인풋분의 아웃풋, 인풋분의 아웃풋이 낮다. 생산성이 낮은 유형은 답은 종합병원의 환자식입니다. 그러니까 환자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거기에 맞는 음식을, 급식을 제공해야 됩니다. 나머지 부분은 생산성이 높은 부분입니다. 다음, 식단 관리 부분에 식단 작성 및 평가 영역에서 두 문제에서 네 문항 정도 매년 출제가 됩니다. 다음, 메뉴 개발 관리 쪽에 한 문항에서 최대 세 문항까지 이렇게 연도별로 차이점은 있습니다만 꾸준히 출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7번 문제. 집단급식소에서 단일 식단을 선택 식단으로 전환했다. 다시 말해서 이때 어떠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단일 식단 선택 식단으로 전환했습니다. 그러면 식수 예측이 선택 식단으로 했는 것이 쉬워질 수가 없죠. 재고 관리 쉽지 않습니다. 발주 작업 단순해지지 않습니다. 복잡합니다. 조리 배식 업무량이 감소되지 않습니다. 증가합니다. 그러나 선택 식단으로 전환했을 때 단점도 있지만은 장점이 바로 고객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다. 자, 우리가 그냥 상식 수준에서 풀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 8번. 자, 식단 작성 시 급식 대상자의 영양 필요량을 산출하기 위해서 고려해야 할 항목으로 옳게 묶인 것은, 자, 답은 연령, 성별, 신체 활동 수준입니다. 나머지 부분은 틀렸습니다. 틀린 것이 두 개는 맞지만은 하나는 틀린 이런 형태로 다 틀린 부분이 존재합니다. 찾아보시면은 상식 수준에서 이해가 가능할 겁니다. 다음, 음식물 쓰레기를 감량하기 위해 급식 생산 단계와 단계별 방법이 옳게 연결된 것은, 자, 음식 쓰레기 감량이 상당히 요구됩니다. 그러면은 자, 이 음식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방법이 무엇이 있느냐 이겁니다. 가장 적합한 것은 자, 식단 계획을 기호도를 반영한 식단을 작성한다. 이것이 답입니다. 나머지 보시면은 다 상식 수준에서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구매, 폐기율이 높은 식품을 구매하면은 폐기율이 높다는 얘기는 음식 쓰레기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금수 후 보관, 신선식품은 조리 전까지 금수 후 보관, 말이 안 되죠. 금수 후 조리 전까지 상온 보관, 상온 보관 위생상으로도 안 됩니다. 다음, 조리 시각적 효과를 위해 조리된 음식에 과도한 장식을 한다. 이 음식 쓰레기 많이 배출하는 방법입니다. 다음, 배식에서 밥, 국, 반찬을 일정량 배식한다. 그러면 음식 쓰레기 양 줄일 수가 없겠죠. 다음 10번 건강한 일반인에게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을 충족한 식사를 제공하도록 식품군별 대표 식품의 1인 1회 분량과 권장 섭취 횟수를 제시한 것은 무엇이냐? 이 문제가 답은 식사 구성 아닙니다. 자, 문제가 미스프린트입니다. 자, 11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식품군별 대표식품의 1인 1회 분량으로 옳은 것은, 자, 답은, 자, 이 문제도 문제가